했고 계속 또 본인은 네
네. top에서 김시온 멈췄고요.
아, 오, 오,
발 빼면서 재치있는 득점.
경기를 나왔습니다.
자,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석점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결국 하나은행이 지금 가드
오.
자, 잘 잘라 들어옵니다.
포지션에서의 아, 네, 좋아요. 네, 아,
아,
그러나 득점 실패.
네, 마무리가
이경은 인사이드 접근 직접 올려봅니다. 이경은
아,
야,
득점.
좋습니다.
이경은, 아,
네.
자, 리카 드라이빙
아, 좋아요.
오,
외곽으로 왼쪽 사이드 안 들어갑니다.
아,
어, 네, 이게 효율적으로 좀 잘 이어져야 되는 신한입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신한이 두 점 앞서 있습니다.
잘 내줬어.
쏘나요? 석점을 먼 거리.
잘,
그러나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이게,
김정은 리바운드 득점.
아, 좋습니다. 네. 이런 공이 네, 루즈 볼 상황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집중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아, 패스 좋았는, 아, 또 겹쳐.
아하, 슛을 못 찼어요. Shot clock 쫓겨요. 자, 그러나는 하나은행 김정은 줄듯 하면서
아이고,
아, 좋아요.
직접 갑니다.
야,
마무리 짓는 외곽으로 나옵니다. 잘라 들어왔고요. 레이업 블락에 걸립니다.
아하, <laughs> 공격이.
하나은행 앞으로 나갑니다.
안에 빨리 넣어줘야지.
박정은
아,
아, 잘 봤어요.
안쪽 그 패스 메이드 해내는 양인영.
아, 좋습니다.
아, 들어가지 않네요. 추가 자유투는 있어요. top에서 석점
아, 좋아요.
야,
깨끗하게 꽂아 넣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았거든요.
그렇죠.
지난 두 경기 전부터 지금 뛰고 있는데 어, 굉장히 좋은 활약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아, 패스 좋아요.
하나은행 역습으로 나가는 신한 인사이드 리카 쪽 리카가 올립니다.
와, 잘 들어갔다. 아,
안 들어가요. 그러나 리바운드 유순 선수가 지금 알토랑 같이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구슬 세 번째 던지는 건데 안 들어.
석점 짧아요. 석점 왼쪽 코너입니다.
아, 네 번째.
석점 인앤아웃 들어갔다 나옵니다.
아, 구슬.
리바운드 리카 그리고 구슬이 리바운드 마무리합니다.
아,
진한 다시 오른쪽으로 내줬고요.
삼 점
박진영 쏩니다.
안 들어가고.
안 들어가요.
어?
그렇죠. 이러면 shot clock에 쫓기게 되고요.
어우,
신지연
<laughs>
네.
네, 무리하게 쫓깁니다.
야, 앞에, 앞에, 앞에.
네.
나이스 패스.
그리고 상대는 속공이고요. 아무도 없어요. 아, 득점 성공. 뭐 아웃 넘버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삼성생명에서 보여줬던 신이슬 선수의 그런 모습들,
아, 다 뚫어놓고 저거.
네.
그런 경기 중 다소 어, 좀 주춤한 그런 모습이 보이거든요.
야, 홍유순의 득점.
아, 좋았어요. 네.
역시도 하나은행. 잘라 들어오는 양인영 그러나 수비가 많이 있습니다. 뺏어내는 신한. 잡고
아,
어, 잘 봤어요.
있는 이경은 잘라 들어갔고요.
네.
그리고 슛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어우, 살렸어.
어, 리바운드 잡았어요. Middle range jumper 안 들어갑니다.
야, 구슬.
찬스가 나고 있는데 네, 성공으로 이어지지 않고 있어요.
빨리 받아주러 와.
네.
그래도 지금 공격 리바운드에서 네, 집중력이
아,
아,
좋아요. 아, 턴오버네요.
아,
들어왔습니다. 역습으로 나가는 하나은행. 야, 여기서 박소희 포텐셜이 포텐이 좀 어, 터질 듯 하다가 지금 다시 주춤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 신체 능력이 굉장히 않고 있어요.
네. 정예림 선수와 이 박, 매직키드 박소희라는 응원 문구가 있는데 매직키드란 별명은
아, 네.
어, 아,
있어요.
아, 줄 타이밍을 놓쳤고요.
아, 아, 진짜.
결국은 진안이 빼... 네.
네, 이 흐름을 잘 이어갈 필요가 있겠어요.
아, 그냥,
박소희가 쐈는데요. 안 들어갑니다.
어, 네.
자, 오늘 승리를 가... 네.
하나은행이 어, 이걸 잘, 네, 지금 풀어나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양인영.
그냥 던져라, 빨리. 아,
자, 진안 잡자마자 쐈는데요. 아, 들어갑니다. 진안, 신지영. 김지영을 봤습니다. 김지영의
아,
어.
석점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진안 바운드 패스 양인영.
리카 상대로 일 대일 할 수 있어, 양인영?
하나은행은 지금 더블 포스트예요. 자, 그러나 여기서 볼 놓칩니다.
아이고야.
하나은행 지켜냈는데 또 이 패스가 정확하지 못해. 석점 앞서 있는 신한은행 김지영 선수예요.
아, 또, 또 들이박는다, 이거.
드라이빙 외곽으로 빼주는 패스 정확하지
아,
아,
못합니다.
여기서도, 네, 턴오버가 나오네.
씨, 진짜. 씨.
하지만 패스가 나가는 순간 바로 맨투맨으로
야, 그래, 차라리 삼 점을 때려라, 그래. 아, 진짜.
어, 쓰리 포인트.
어, 네, 잘 넣어줬어요.
양인영 이렇게 간간히 석점을 넣어줄 수 있는 선수고요.
무슨 리카 상대로 post up을.
어!
또 한 번 턴오버. 하나은행 다시 앞서갈 수 있는 기회. 진안 점퍼 불발입니다. 이경은 페인트 모션 이후에
아유.
아, 좋아요.
올립니다. 바스켓
아, and one이 됐어요.
아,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장점들을 잘 발휘하고 있어요.
카운트. 그렇습니다.
일단에 리바운드 잘 잡아내고 있어요.
네.
어.
top에서 리카의
와우.
아, 좋아요.
석점 깨끗하게
네. 연결됐고요.
하나의 반격 오른쪽 코너 불발이에요.
안 들어갔어.
김지영 바운드 패스 홍유순 마무리해냅니다.
잘 줬. 야.
지금 공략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반대편, 반대편.
네. 아하, 이번에도 패스가 좋지 못했어요.
네.
진안이 잡지 못했고 키나올라 패스 림으로
아.
아, 좋아요. 네.
폭발하면서 메이드 해내는 홍유순.
야.
하나은행 공격 리바운드였습니다.
잘 줬다. 아우.
다시 잘 연결 그리고 미들 레인지 점퍼.
아, 좋아요. 네.
양인영 존이에요 여기요. 이십칠 대 이십 안쪽 최종편 마무리 해내는 타니무라 리카.
오, 나이스 패스인데? 어우.
자, 아직은 두 개군요.
슛. 조금 가까이서 쏴도 될 텐데.
거리네요. 석점 안 들어가요.
네, 좀 좀 아무래도 좀 좁아지는 그런 모습들이 좀 보입니다.
어?
아, 네.
그러나 공격자 반칙.
하하.
하나은행은 다시 공격권을 잡았고, 자, 석점을 한번 쏘보는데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야, 얘 또 세 개째 안 들어가.
유스키 선수들을 좀 투입을 했어요.
신지.
고소연 선수의 모습도 보이고요. 이번 석점도 불발.
삼 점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안 들어가?
롱 리바운드 잡고 바로 공격으로 치고 나갑니다. 이경은 바운드 패스 그리고 메이드 해내는 김지영 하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맞습니다.
라인 크로스죠.
열한 점 차 이번에는 라인 크로스 베이스라인.
아, 오늘은 하뱅 멸망의 기운이 느껴집니다.
삼십일 대 이십 열한 점 차에서 여섯 개 오른쪽 바운드
잘 뚫었어. 아, 나이스 패스.
아, 잘 봤습니다.
패스 그리고 오
네. 아, 못 넣었네요.
아, 이걸 못 넣네.
네.
아.
김정은은 노룩 패스 마무리
아, 좋아요.
와우.
해냅니다.
네. 이런 찬스가 있어도 제대로 효과적인 패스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아이, 좀 안으로 좀 들어가라.
양인영
좀. 아,
네.
이것마저 놓치고 맙니다.
씨, 진짜.
쉬운 득점들을 허용하고 있거든요.
어우.
그렇습니다.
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뚫려요.
네.
와우.
신지현 마무리합니다.
네, 지금도 결국 이 석점이 터져줘야.
하나은행의 공격이 이어집니다. 리카 shot clock이 이제 일 초 남았는데요.
Shot clock.
확인을 못했네요.
아, 리카야. 아.
자, 뒤늦게 이십이 점밖에 되지 않았어요.
나이스 패스.
아, 지금 좋아요. 네.
김정은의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리바운드 이후에 올립니다. 이것마저 불발.
아이고.
김정은 석점을 쐈는데요. 안 들어갑니다.
아, 진짜.
바운드 그리고 파울이 나왔습니다.
슛성공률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오냐. 아, 진짜 안 될 것, 안
하나은행입니다.
맞습니다.
될 것, 안 될 것 같으면.
top에서 다시 신지현이 빼줬는데요.
아.
리카가 준비가 안 돼 있었습니다. 자, 그 앞을 자, 홍유순이 막았는데 이걸 이겨냈어.
어, 잘했어요. 네.
쿼터의 첫 득점은 하나은행이었고요.
오, 삼 점.
석점 안 들어갑니다. 다시 리바운드 잡고 곧바로 패스 잘라 들어왔던
와.
네.
오.
아, 좋았어요.
바운드 패스. 아, 여기서 뺏기고 마는군요.
아, 뺏겼어요.
신지현 왼쪽 이경은 망설임 없었던 석점 꽂힙니다.
샷! 들어갑니다!
오펜스가 굉장히 잘 나와주고 있고요.
아.
정예림의 석점은
무슨 어제 경기 뛴 팀인 줄 알겠어.
하지 않았을 때 빨리 수비를 해줘야.
림도 못 맞추는 거 뭐.
끝까지 이어졌고요.
잘.
드라이빙 다시 외곽 top에서 김정은 와이드 오픈 석점.
이건 좀 넣어줘야 되는데요. 아, 드디어.
아, 네.
김정은이 김지영이 어, 김정은 선수가 오, 신지현
야, 신지현 이제 살아났네.
네, 끝까지 집중력 있게 좀 공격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아, 패스는 잘 내주는데 이게 안 들어가.
진영의 석점 안 들어 쫓아오는 선수도 없었고요.
네.
와우.
드라이빙 돌파.
야, 하나 보여주는데?
호!
어, 네.
야, 멋진 득점을 김지영 오늘 김지영 선수가 모든 게 다 잘 되는 날. 석점 불발 다시 이어받는 신지영.
나이스 패스.
자, 홍유순을 봤습니다. 홍유순 자유투 두 개를 얻어냈습니다.
아, and one 까비.
움직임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간이 길어지고 있어요.
네, 굉장히 본인 그렇죠.
네, 네, 홍유순 선수도 강력한 후보입니다.
아, 좋아요.
Mid-range jumper. 시간은 좀 위험했는데요. 볼 살아있고 페이크 이후에 돌파.
아, 좋아요.
하하.
네.
진안 바스켓. 진안의 추가 자유투는 불발. 리바. 자, 여기서 놓쳤어요.
링카가 삼 점 라인에서 자꾸 돌파를 해.
빠르게 하면서 공격을 하네요.
어. 어.
아,
레이업
어.
좋습니다.
득점.
이 연속 and one.
그리고 바스켓 자유투. 이번 추가 자유투는 아, 또 놓쳤어요.
아, 자유투를. 오, 나이스 돌파.
그러나 점수는 열두 점 차. 바운드 패스 인사이드.
아, 마무리가, 아! 더블 드리블이죠.
아, 여기서 네, 더블 드리블.
네, 열 점 차가 되면 손에 잡히거든요.
아,
자, 그러나 지난 슛 안 들어갔고 직접 잡고
맞습니다. 어, 또 잡아냈어요.
야,
네.
마무리해내는 신한. 자, 양윤영이 다시 들어왔어요. 더블 포스트.
어,
어, 잘 봤습니다.
그리고 잘라 들어왔는데요.
어.
Reverse layup 마무리합니다. 삼십칠 대 사십구. 다시 열두 점 차.
반대로 돌려 좀 빨리. 안 될 것 같으면.
타이트한 수비 모습.
아니, 아, 진짜 답답해 진짜.
자, 결국 패스미스 홍유순이 끊어냈습니다. 두 팀의 사 쿼터로 이어가겠습니다. 초반에 신한 입장에서 점수를 벌리고 싶을 텐데요.
아우, 와우.
여의치 않아요. 홍유순
어, 잘 봤죠?
어, 나이스 패.
패스 연결 득점되지 않았습니다.
아,
위험했는데요. 잡고 올렸고 바스켓 카운트.
어, and one이 됐어요?
추가 자유투까지 정예림이 마무리합니다.
맞습니다.
Turnaround 김지영 불발이에요.
네.
해버리고
잘
맞습니다.
네,
넣어줬고, 자,
네.
안에 집중해야 될 때가 또
그럼요.
잘 빼줬어요.
있어요. Mid-range
아,
아, 좋아.
jumper 정확한 이경은
좋아요. 네.
아, 나이스
접근
어, 잘
패스.
리바운드 패스
봤어요.
아,
아,
마무리해내는
좋았어요.
네.
홍유순입니다.
어?
이경은과 함께 동반 상승. 오른쪽 코너 고소연의 석점이 공격 리바운드, 아, 공격 리바운드 좋지 못했던 하나.
아, 삼 점이, 이놈의 삼 점은 정말 어떻게 안 되는구나. <laughs>
어, 바로 쏩니다.
하하!
꽂았어요.
이경은 선수가 시즌 초반에 이 아쉬웠던 거 다 씻어내고 있고요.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이게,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laughs>
맞습니다. 네.
정예린의 석점 불발, 리바운드 이누나 투지 있게 뽑아냈습니다.
이게 안 들어가니 뭘 하겠냐, 농구를. 아, 아, 리카?
일단 확인하자고 김정 선수가 표시를 했는데요.
어, 잘 줬어요.
Reverse 레이업!
아깝다.
하나은행이 다시 점수가 벌어져 있습니다.
아, 무리야.
Step back 석점 에어 볼. 빠르게 앞으로 나가보는 하나은행 모처럼 속공을 맞이했습니다.
잘 나갔어. 자, 이거를 넣어주냐?
쓰리
아, 드디어 하나 들어갔다.
아, 좋아요.
포인트! 아, 왜 다시 얻습니다. 강계리 그리고 이경은 베이스라인 타고 갑니다. 다시 빼줬고 high post
슛.
아, 좋아요.
jumper 홍유순입니다.
네.
하나은행의 공격. 자, 박소희가 올려봅니다.
뭐야, 이건 또.
언더로 올렸는데
에게는 굉장히 좀 시급한 것으로 보입니다.
Shot clock 이 초 남겨놓고 쏘았는데요.
아, 좋아요.
쓰리 포인트!
네.
구슬도 석점포에 가.
이었어요.
이대로 경기 끝납니다. 신한은행의 오늘 경기 승리 육십이 대 사십팔이었고요. 하나은행 상대로 시즌 첫 승리였고 삼 연패를 탈출하는 승리였습니다.
에휴, 이 팀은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진짜로. 아휴.
네, 하나은행 선수들이 다소 좀 자신감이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또 반대로 또 신한은행 선수들은 모든 플레이에서 자신 있게 적극적으로 경기에 임하고.
네.